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이다. 그가 나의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
내 영혼을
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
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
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주께서 내 원수를 내 손에 그 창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대적이 높지 아이다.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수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시편 23편 말씀. 아멘.
잘했어요.